하나님의 말씀은 디모데후서 1장 7절에서 14절까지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니 그러므로 너는 내가 우리 주를 증언함과 또는 주를 위하여 갇힌 자 된 나를 부끄러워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능력을 따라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사 거룩하신 소명으로 부르심은 우리의 행위대로 하심이 아니요 오직 자기 뜻과 영원전부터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하심이라. 이제는 우리 구주 그리스도 예수의 나타나심으로 말미암아 나타났으니 그는 사망을 패하시고 복음으로써 생명과 썩지 아니할 것을 드러내신지라. 내가 이 복음을 위하여 선포자와 사도와 교사로 세우심을 입었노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또 이 고난을 받되 부끄러워하지 아니함은 내가 믿는 자를 내가 알고 또한 내가 의탁한 것을 그날까지 그가 능히 지키실 줄을 확신함이라. 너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으로서 내게 들은 바 바른 말을 본받아 지키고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내게 부탁한 아름다운 것을 지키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은 디모데 후서에 대해서 나누게 되었는데요. 지난주까지는 디모데 전서를 배웠다면 오늘부터 우리는 그 다음 권인 디모데 후서를 나누려고 합니다. 디모데 전서는 디모데에게 쓴 편지이지만 실제 읽어보신다면 디모데를 비롯한 한 교회 공동체에게 가르침을 주고자 한 성격이 많이 짙었습니다. 그런데 디모데 후서는 디모데라는 사람에게 개인적으로 말해주는 성향이 짙지요. 그래서 디모데 후서가 언제 쓰여졌는지 배경을 알게 된다면 사도 바울이 어떤 마음으로 디모데에게 무엇을 말하고 싶은지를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디모데 후서는 바울이 마지막으로 옥중에 있었을 때 쓴 글이기도 합니다. 마지막으로 옥중에 있었기 때문에 자신의 생명이 다해감을 느꼈죠. 그래서 자신이 정말 이 세상을 떠나기 전에 이 세상에 악한 세상에 남아있을 나의 후배 디모데에게 어떻게 하면 목회를 잘할 수 있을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목회자의 사명이 무엇인지, 앞으로 우리가 이 교회, 주님의 몸된 교회를 지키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될지 마지막 시대를 앞서서 그에게 조언을 해주는, 권면을 해주는 글이기도 합니다. 유언 같은 글이겠죠. 자, 그런데 디모데후서의 가장 처음 1장을 바울이 무엇으로 시작할까요?
바로 고난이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1절에서 2절은 인사말이고요. 3절부터 이제 본론을 시작하는 건데요. 3절을 읽어볼게요. 내가 밤낮 간구하는 가운데 쉬지 않고 너를 생각하여. 여기서 너는 디모데겠습니다. 밤낮 간구하면서, 즉 사도 바울은 낮이나 밤이나 늘 기도를 했다는 걸 알 수 있어요. 기도를 하는데 쉬지 않고, 즉 끊임없이 계속 마음속에 떠오르는 사람이 있었대요. 그게 누구예요? 너 디모데를 생각하여. 왜 디모데를 그렇게까지 끊임없이 생각했다고 했을까요? 여러분, 바울도 자기 삶이 있습니다. 자기 사역이 있어요. 디모데는 디모데만의 사역이 있어요. 그러면 목회자가 내 사역 열심히 하면 되는데 사도 바울은 그렇지 않았다고 해요. 사도 바울의 마음에는 무엇이 디모데가 남겼었던 이유가 무엇일까 하니까, 사도 바울은 자기의 목회만 관심 있는 것이 아니라 자기와 디모데와 그 이후로도 계속 이어질 앞으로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야 할 모든 하나님의 사명자들, 동역자들, 그 사람들을 애타는 마음으로 이렇게 바라보고 있구나 라는 걸 볼 수 있죠. 여기서 우리가 나누어야 될 것이 있다면, 목회자는 이런 사람이어야 된다. 자기 교회만, 내 식구만, 우리 교회 사람들만 챙기는 목회자가 되면 안 된다. 마치 백년지계의 교육처럼 목회도 100년 후에 이 땅에 남아있을 후손들을 생각해야 되고, 이 교회를 앞으로도 이어갈 다른 세대들, 다음 세대들을 기억하는 마음으로 목회를 해야 된다. 제가 예전부터 누누이 말씀드렸지만 목회자는 목사만 말하는 게 아니죠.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모든 성도들이 각자 자기 자리에선 목회자의 사명을 갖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에게 목회지는 누군가에겐 자기 사업터가 될 것이요, 누군가에겐 자기 가정이 될 것인데, 여러분이 여러분의 가정을 향해 바울이 디모데를 바라보는 그런 마음가짐을 갖고 계십니까? 우리 모두가 바울의 이런 마음가짐을 본받기를 간절히 사모합니다. 자, 어쨌든 바울이 3절에서 그렇게 디모데를 밤낮 생각하면서 기도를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디모데에게 기도하면서 6절에 이렇게 말하죠. 그러므로 내가 나의 안수함으로 내 속에 있는 하나님의 은사를 다시 불일 듯 하게 하기 위하여 너로 생각하게 하노니. 아멘.
디모데에게 어떤 마음을 다시 일으키려고 한다고 합니다. 목회를 하면은 처음에 갖고 있었던 초심이 점점 옅어질 수도 있어요. 목회자만일까요? 우리 성도님들도 처음에 하나님을 믿은 다음에 하나님이 주신 선한 마음이 있어요. 아, 내가 이제 예수님을 믿게 되었으니까 착하게 살아야겠다. 남을 돌보고 살아야겠다. 약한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어야겠다. 위로가 필요한 사람들에게 자주 찾아가서 위로해 주어야겠다. 이런 선한 마음이 불일 듯 일어요. 그러나 다시 자기 삶으로 돌아가다 보면, 내 일상생활을 살다 보면 이런 마음이 줄어들죠. 신경 쓰이는 게 한두 가지가 아니니까요. 내가 내 경제적인 것도 책임져야 되고 우리 가족 아이들도 책임져야 되고, 그래서 인생의 짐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십자가의 길을 걷는 것은 어쩌면 어려워 보이는 것 같습니다. 제자들이 예수님을 쫓아갈 때 주님은 우리에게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왜요? 내가 너를 쉬게 할 것이기 때문이다. 어떻게 쉬게 한다는 것일까요? 천로역정이라는 소설에서는 이걸 이렇게 표현합니다. 이 기독씨가 무거운 인생의 짐들을 지고 천성길을 가기 위해서 가는데 어느 부분 십자가 터 위에 서자 예수님의 십자가를 바라보니까 그 등에 이고 지었던 엄청 거대한 인생의 짐들이 그냥 아무리 내가 벗어내려고 해도 벗겨지지 않았던 그 짐들이 나도 모르게 스르륵 풀려서 사라져버리고 이제 주님이 나를 자유하게 하셨다라는 표현이 있어요. 우리가 방금 말씀 나누었던 것처럼 내가 세상에 살면서 신경 쓰는 것들이 많아질수록 하나님께서 나에게 처음 주셨던, 맡겨주셨던 거룩한 사명감이 옅어질 수 있어요. 그것을 바울이 알고 있던 거죠. 그래서 바울이 디모데에게 6절에 이렇게 말을 하는 거죠. 내가 너에게 안수함으로 너의 마음속에 있는 무엇을, 하나님이 주신 은사. 은사는 선물이요. 선물이라는 것은 복음의 열정을 말하는 것이죠. 그것을 다시 불일 듯 하게 하기 위하여, 불일 듯 다시 불타오르게 한다. 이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원해요. 우리의 죽어버렸던 또는 심지가 꺼져버렸던 그런 말라가고 있는 영혼들의 상태가 있었다면 이 말씀을 읽은 후에 우리가 다시 정신을 깨어 차리고, 아, 내가 다시 신앙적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선한 양심을 가지고 그리스도인답게 이 십자가의 길을 걸어야겠구나. 다시 마음을 고쳐먹고 십자가의 길을 걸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7절 오늘 본문이 들어가는 거예요. 이런 배경에서 7절에서 뭘 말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니. 경건에 관한 말씀을 하고 있어요. 능력, 하나님의 능력이죠. 무엇이든지 할 수 있는 능력을 말해요. 사랑, 사랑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알려주신 최고의 그리스도인의 미덕이죠. 주님께서 우리에게 서로 사랑하라라는 새 계명을 주셨잖아요. 즉 그리스도인에게는 계명이 있어요. 그게 사랑이라는 계명이에요. 여기까지. 능력, 할 수 있는 힘, 사랑, 우리가 지켜야 될 하나님 나라의 법. 마지막은 뭘까요? 여기서는 절제라고 말해요. 절제하는 마음은 여기서는 교육하다, 바르게 하다라는 말에서 파생된 말인데, 즉 훈련을 통해서 우리 마음을 바르게 고쳐먹는다는 것이죠. 어렸을 적 우리가 무언가 잘못할 때 부모님께서 그거 잘못이야 라고 가르쳐 주시면, 이렇게 가르쳐 주시면 우리가 다시는 그 똑같은 짓을 하지 않죠. 반성하고 뉘우쳤기 때문이에요. 절제한다라는 마음은 여기서 무엇을 가리키겠어요? 다시는 예수님을 믿기 전의 상태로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이제 예수님을 믿고 난 후로는 죄와 이런 세상의 탐욕으로부터 내 마음이 더러워지는 게 아니라 예수님의 보혈로 깨끗해지고 거룩해지는 걸 말을 하는 거죠. 즉 세 가지가 중요한 걸 알 수 있어요. 먼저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능력을 받도록 날마다 기도해야 돼요. 오늘 하루 기도로 시작하면서 하나님 나에게 능력 주세요라고 시작을 해야 돼요. 두 번째는 사랑이 필요해요. 예수님, 내가 사랑이 없으면 소리 나는 것도 어떤 것도 다 꽹과리와 같고 다 무의미합니다. 헛됩니다. 나에게 예수님의 사랑을 주시옵소서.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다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해야 돼요. 마지막, 절제하는 마음이 있어야 돼요. 사랑하고 능력이 있다 할지라도 삼손처럼 쾌락을 쫓으며 살다가는 하나님께서 맡기신 힘을 다 앗아가 버릴지 몰라요. 그래서 우리는 거룩한 생활을 추구해야 돼요. 우리 양심을 늘 선하게 유지해야 돼요. 자, 그런데 이렇게 하나님이 주셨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8절에 뭐라 해요? 결론이에요. 그러므로 너는 내가 우리 주를 증언함과 또는 주를 위하여 갇힌 자 된 나를 부끄러워하지 말고. 갇힌 자 된 나를 이라는 단어를 보면 바울이 지금 옥중에 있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자, 그런데 나를 부끄러워하지 말라라고 할 때 부끄러워한다라는 말은 무엇이겠어요? 창피해한다, 수치스러워한다 이런 뉘앙스의 말도 있지만 여기서 부끄러워한다라는 말을 솔직히 좀 더 좋게 말하자면, 우리가 알아듣기 쉽게 말하자면 나를 외면하지 말라 이거예요. 외면하지 말라. 누구든지 나를 부끄러워하는 자는 나도 그를 부끄러워하리라. 주님 말씀이죠. 직역하면 나를 모른다고 하는 사람을 나도 그를 모른다고 하겠다라는 주님의 말씀이었잖아요. 여기서 부끄러워하지 말라라는 말은 나를 모른 채 하지 말라, 나를 외면하지 말아라 이런 뜻인 거예요. 그게 부끄러워하지 말라의 진정한 의미예요.
바울을 부끄러워할 수 있나요? 위대한 대사도였고 능력의 사람이었고 그에게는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의 열정이 늘 영혼을 향해서 넘쳐 흘렀는데 어떻게 그런 감동적인 사람을 보고 부끄러워할 수 있을까요? 바울의 상태가 어떤데요? 더 이상 능력의 사람의 상태가 아니에요. 감옥에 갇혔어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감옥문 열고 나올 수 있어야 되는데 몇 개월이 지나도 여전히 감옥 안에 있어요. 하나님께서 그를 구원하시겠지. 이제 좀 감옥에서 꺼내주시겠지. 하나님께서 섭리 가운데 역사하시겠지. 간절히 바랬겠죠. 그런데 한 달, 두 달 지나도 바울이 나오지 않아요. 오히려 바울은 이제 사형을 당할 것 같아요. 이제 바울의 생명이 끝나가는 것 같아요. 그가 아무리 기도해도 하나님이 들으시지 않는 것 같아요. 왜요? 감옥문이 열리지 않으니까요. 어찌 된 일일까요? 이제 바울을 향해 기대했었던 사람들의 마음이 조금은 수그러들지 않았을까요? 디모데야 다를 바가 있었을까요? 디모데는 바울의 수제자였는데 바울 선생님의 그 놀라운 기적들과 역사와 사랑과 영혼을 구원하는 그런 하나님의 능력을 직접 내가 보고 배운 사람인데 이제 바울 선생님이 감옥에서 그렇게 여전히 깜깜무소식으로 있으니 디모데 입장에서는 마음이 많이 심란했겠죠. 그런데 누구든지 디모데 입장에 있으면 바울을 점점 잊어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왜요? 내 삶이 있으니까, 내 목회가 있으니까, 내 갈 길이 있으니까, 나만의 사명이 있으니까. 그러니까 나에게 영향을 주었던, 그러나 지금은 영향을 줄 수 없는 남 같은 사람을 향해서 내가 더 이상 그에게 관심을 가질 수 있을까? 내가 그를 여전히 아는 체 할 수 있을까? 얼마든지 사람이라면 그 사람을 부끄러워할 수도 있어요. 외면할 수도 있어요. 점점 잊어갈 수 있어요. 물론 모른다고 하진 않겠죠. 존경하는 마음은 남아있겠죠. 그러나 그를 사모하는 간절한 마음은 예전같지 않을 수도 있죠. 그런데 바울은 그런 디모데에게 말을 하는 거예요. 나를 부끄러워하지 말아라. 어떤 나를? 갇힌 자 된 나를. 무엇 때문에? 오직 주를 증언함과 주를 위하여 갇힌 자 된 나 때문에 나를 보고 부끄러워하지 말아라. 날 모른 척하지 말아라. 왜요? 바울은 이 말을 왜 해야 됐을까요?
인지상정으로 너가 나를 조금씩 잊어갈 수도 있을 것 같아. 사람이라면 당연히 그런 마음을 가질 수 있죠. 그런데 그것을 굳이 언급하면서, 물론 디모데가 그랬다고 말한 적은 없어요. 그러나 바울이 이 부분을 나를 부끄러워하지 말라라고 언급하면서 왜 주를 위하여 갇혔다 내가 이 말을 왜 했을까요? 결론입니다. 8절에 이렇게 나와요. 부끄러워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능력을 따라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 아멘. 바울을 보고 부끄러워하지 말고 뭐 하라는 거예요? 하라는 거예요. 뭘요? 너도 고난을 받아야 한다. 이게 요지인 겁니다. 디모데 후서, 디모데에게 개인적으로 보내는 바울의 마지막 편지는 첫 번째 시작의 요지가 바로 내가 고난을 받고 있고 그 고난으로 말미암아 이렇게 감옥에 갇힌 바 되었는데 주를 위하여 디모데야, 너가 가야 할 길이 바로 이 길이다 라고 말씀을 하는 거예요. 바울의 심정이 어땠을까요? 디모데에게 이렇게 말할 수밖에 없었던 바울의 그 마음은 어땠을까요? 그러나 바울은 미안해하거나 죄스러워하거나 안타까워하거나 하지 않아요. 오히려 이 안에 바울은 기쁨이 가득 차 있고 환희로 그의 마음이 빛나고 있고 감옥 안에서도 찬송하고 기도했었던 옛날 그 시절의 바울의 모습이 여전히 이 안에서 요동치고 있어요. 누구를 향해서? 디모데를 향해서. 디모데야, 이제 너도 나와 같이 감옥에 갇힐 수도 있어. 앞으로 내가 죽고 너가 남으면 내가 해야 할 일들을 너가 이어서 갈 텐데 내가 감옥에 갇혔던 것처럼 너도 얼마든지 고난받을 수 있어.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편한 길이 아니야. 이 시대, 하나님의 복음을 핍박하고 박해하는 로마 시대 안에서 우리가 복음을 위해서 고난을 받고 수고하는 것은 어쩌면 마땅히 부득불 받아야 할 일이야. 왜? 예수를 믿으라라는 것은 로마 황제는 주가 아니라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이 주되심을 인정하는 것이기 때문이야. 그렇게 되면 그 복음을 전하면 가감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사람들에게 알리다 보면 너도 나처럼 죄 없이 매맞고 고난받을 수 있어. 감옥에 갇힐 수 있어. 그러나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기를 바란다. 바울의 말이었어요. 왜일까요? 이 안에 기쁨이 있다고 했죠? 그게 10절에서 14절의 말씀인 거예요. 읽어드릴게요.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나타나심으로 말미암아 나타났으니 그분은 사망을 패하시고 복음으로 생명과 썩지 아니할 것을 드러내신지라. 내가 이 복음을 위하여, 사망을 패하고 생명을 드러내시는 이 복음을 위하여 선포자와 사도와 교사로 세우심을 받았다. 이로 말미암아 내가 또 이 고난을 받았다. 부끄러워하지 않았다. 왜냐? 내가 믿는 자를 내가 알고 또한 내가 의탁한 것을 그날 주님이 나를 부르시는 그날까지 그가 나에게 능히 지켜주실 줄을 내가 믿고 또 믿기 때문이다. 확신하기 때문이다. 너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이 믿음과 사랑으로서 네게 들은 바 바른 말들을 본받아서 지키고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 안에 거하시는 하나님의 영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에게 부탁한 아름다운 것을 지키라. 아멘. 결론입니다. 오늘 말씀의 결론입니다. 복음을 위해서 고난을 받을 수 있는 이유가 있다면 오늘 14절에 아름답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외에는 아름다운 것이 어디 있을까요? 이 세상 금은보화가 아무리 빛나 보이고 사람들의 화려한 명성들이 아무리 아름답고 화려해 보여도 하나님 나라에서의 첫 하루가 이 땅에서 그 어디서의 첫날보다 훨씬 낫다는 사실을 기억하길 바래요. 우리도 다윗처럼 또 오늘 바울처럼 그런 고백을 할 수 있기를 원해요. 사랑하는 오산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오늘 하루, 이번 한 주간 예수님께서 부탁하신 아름다운 것, 믿음을 지키는 우리가 되었으면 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지키길 원하시는 아름다운 믿음을 우리가 오늘 지켜나가길 원합니다. 주여, 이 세상의 험한 세상에서 마귀는 우리에게 많은 것들을 유혹하고 우리의 마음을 돌이키려고 하지만 우리가 믿음과 사랑과 절제함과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이 능력을 지킬 수 있도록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